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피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Subway Surfer라는 게임을 한 5번, 6번 플레이해 볼 건데요. 제가 좀 앞에 플레이를 해봤는데 지금 로봇이에요. 이름은 모르겠지만. 그래서 오늘 한 5번 정도 플레이를 해볼 예정입니다. 그리고 제가 좀 이걸 초보라서 이거 플레이하는 동안 목소리가 별로 안 나오는 건 그거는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이렇게 자, 볼륨 안 틀는 이유가 지금 제가 두 번의 영상을 이미 찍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목소리가 다 안 들려가지고 제가 목소리가 감기에 걸려서 좀 작거든요. 그것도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곱하기 2 먹어주시고요. 일단 한번 됐고요. 모자. 네, 모자. 이거 얻을 수 있네. 와, 드디어 이거 얻을 수 있다. 이거를 한번 얻어봅시다. 자, 어딨니? 오케이, 얻었고요. 한번 이걸로 플레이해 보겠습니다. 여자라서 저는 남자긴 하지만 일단 플레이해 보겠습니다. 이걸 또 처음 써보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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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짜.
됐고, 이렇게 subway surfer. 아, 제가 소리를 꺼놓는 이유가 전에 녹화를 3번인가 4번 했는데 목소리가 다 안 들려가지고 지금 소리를 끄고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촬영을 너무 많이 했어요. 이거 너무 많이, 너무 많이 했어. 촬영 찍느라 엄청 힘들었거든요. 거기에 목 아픈데 계속 그 방송도 해야 되고 그래가지고 제가 한 8분까지? 4분 정도, 그래, 4분 정도 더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다른 스케줄이 있어요. 아, 잠깐만요. 4분 정도 더 하면 이거 망한 건데. 4분 정도? 한 딱 8분? 이 영상이 지금 한 4분 29초 정도 됐거든요. 그래가지고 8분까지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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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그리고요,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아. 아니다. 보니까 제가 스케줄이 6분까지 정도 하고 끝내겠습니다. 으짜. 2 먹고 곱하기 2 먹은 다음에 이렇게 골드 다 먹어주시고요. 이렇게 subway surfer를 갑니다.
아, 씨. 딱 6분에 죽었네. 그러면은 이걸로 제 Subway Surfer 끝났고요. 이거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.